2021년 2월 2일입니다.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찬양과 함께 오늘 말씀 낭독 시작합니다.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주의 은혜를 생각해보라. 하늘보다도 더 높으신 아버지의 사랑 크고 놀랍네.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네, 오늘은 감사의 고백을 입술에서 떠나지 않게 하십시오라는 제목입니다. 고린도 후서 4장 15절 말씀인데요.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서대문에서 여의도로 이전했을 당시에는 교구 버스가 없었습니다. 시내버스도 다리를 건너 교회 앞에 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대다수 성도는 마포에서 버스를 내려 걸어서 마포대교를 건너 교회에 왔습니다. 한강이 꽁꽁 어는 추운 겨울에도 성도들은 찬송가를 부르며 마포대교를 건넜습니다. 성도들은 늘 기쁨으로 충만했고 말씀을 사모하고 전도하기에 힘을 쏟았습니다. 입술에서 주님을 향한 감사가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마포대교를 걸어서 건너는 불편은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전과 같은 넘치는 기쁨을 유지하고 있는지, 말씀을 사모하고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열정이 여전히 우리 안에서 불타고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의 입술에서 주님께 드리는 감사가 끊이지 않고 나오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바닷물이 담수와 다른 것은 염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일반인과 다른 것은 주님을 향한 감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늘 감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환경이 어렵든지 편안하든지 입술에서 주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이 결코 떠나지 않게 하십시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환경을 탓하지 마시고 감사하라는 말씀 잘 새겨 듣겠습니다. 네, 오늘도 참 좋은 찬양 추천을 해주셨는데요. 오늘 찬양과 어제 찬양도 우리 박성홍 형제님께서 추천을 해주셨다고 하네요. 역시 우리 매형님의 센스는 정말로 대단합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네, 주의 사랑을, 주의 선하심을 찬양 계속 들으시면서 오늘 말씀 낭독 이어갈게요.
아버지의 사랑 크고 놀랍네. 아버지 사랑 크고 놀랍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아멘. 감사합니다.